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청주에 있는 어, 관절병원인 마디사랑병원의 어, 변재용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무릎 어, 통증의 어, 가장 흔하니, 흔한 원인이 되는 슬개대퇴 어, 과압박 증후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나 무릎의 그 관절의 통증이 생기는 가장 흔한 원인을 어, 무엇으로 알고 계신가요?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과거에 이제 수련병원에 근무를 할 때도 보면은 전공의 선생들한테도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면은 슬개대퇴 과압박 증후군이 무릎 통증의 가장 흔한 원인이라는 걸 잘 모르는 의사들도 꽤 있었거든요. 아마 지금도 어, 관절을 치료하는 의사분들 중에 슬개대퇴 과압박 증후군이 무릎 통증의 가장 흔한 병이라는 걸 모르는 분들도 아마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슬개대퇴 과압박 증후군은 무릎 앞쪽에 어, 생-, 있는 그 슬개골하고 대퇴골 사이에 어, 생기는 병이 되겠고요. 어, 일반적으로는 이제 뼈의 간격이 맞게 되는데 슬개대퇴 과압박 증후군이 있는 분들을 보면은 뼈의 간격이 잘 안 맞거든요. 잠깐 실제 엑스레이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그 슬개대퇴 과압박 증후군이 없는 정상인의 엑스레이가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무릎 바깥쪽하고 안쪽 사이에 뼈의 간격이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어, 이런 분들은 슬개대퇴 과압박 증후군이 잘 발생이 안 됩니다. 어, 하지만 지금 보시는 사진과 같이 무릎 바깥쪽의 그 뼈의 간격보다 안쪽의 간격이 상대적으로 넓다면은 당연히 바깥쪽으로 어, 스트레스가 많이 가하게 되겠죠. 어, 이런 경우에는 이제 슬개대퇴 과압박 증후군이 잘 올 수 있는, 어, 그런 소인이 있는, 어, 사람이라고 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슬개대퇴 과압박 증후군이 있는, 어, 사람의 어, 엠알아이 촬영한 사진이 되는데 잠깐 보면은 좀 더 이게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보시면은 안쪽에는 관절의 간격이 넓은 반면에 바쪽, 바깥쪽에는 좁아져 있으니까 이 좁아진 쪽에 있는 연골들이 많이 무리가 가서 손상도 일으킬 수가 있고, 어, 그걸로 인해서 통증이나 염증이 생길 수가 있는, 어, 그런 병이 슬개대퇴 과압박 증후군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영상은, 어, 정상인 사람의 슬개대퇴 관절의 그 우리가 무릎을 구부리고 펼 때 움직이는 그런 영상을 보고 계신데, 보시면은 무릎의, 어, 간격이 균일하기 때문에, 어, 무릎이 큰 그 무리 없이 잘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건 슬개대퇴 과압박 증후군이 있는 분의 무릎인데 이 안쪽은 떠 있는 반면에 바깥쪽은 이렇게 좁아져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지금 옆에 오른쪽에 보시는 영상과 같이 연골이 약해져서 이렇게 수술하는 그, 그 기구를 이용해서 만져봤을 때도 연골이 말랑말랑하게 되는 걸 우리가 연골연화증이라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연골연화증이 오게 되면은 어, 통증이 발생이 되-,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좀 더 진행이 되면 연골이 깨지거나, 어, 연골이 손상이 돼서 관절염으로도, 어, 진행이 되는, 어, 그런 병이 되겠습니다.
어, 대부분의 슬개대퇴 과압박증후군은 진단을 내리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대부분의 통증이 무릎 안쪽에 있고, 어, 또한 그 통증이 어, 사-, 어, 생기는 상황이 계단을 내려가거나 무릎을 구부리거나 책상다리와 같이 무릎을 이렇게 구부려서 힘이 들어가는 상황에서 통증이 오기 때문에 어, 이런 병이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은 본인 스스로 이렇게 진단을 하는 건 어렵지는 않을 것 같고요. 어, 필요한 경우는 약도 먹을 수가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경험상으로 보면 약을 먹어서는 치료가 잘 안 되고 적극적으로 관절에 주사를 놓거나 하면은 통증이 많이 그 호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미 연골 손상이 진행이 되고 약해져서 어, 금이 가거나 관절 연골이 손상이 와서 초기 관절염이 온 분들이라면은 이런 주사 치료에도 효과가 없는 경우가 있는데, 어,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수술도 고려해 볼 수 있거든요. 어, 어, 이 대부분의 이런 수술은 절개하지 않고 어, 관절경을 이용해서 어, 수술을 하게 되는데, 잠깐 그 수술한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수술의 내용은 어, 좁아진 어, 바깥쪽에 있는 막을 일부 잘라줘서 안쪽과 바깥쪽의 간격을 어, 맞춰주는 것이 주 수술 내용이 될 수 있고요. 이것은 어, 제가 수술하는 그 동영상인데 보시면 바깥쪽에 어, 이, 있는 그 막이 뼈에, 뼈에 붙, 붙는 부위에서 다 자르면 안 되겠죠. 왜냐면 기능이 없어지니까 일부분만을 잘라서 간격을 맞춰주는 것이 주 수술 내용이 되는데, 다음 영상을 보시면은 이쪽 좌측에 있는 영상은 수술하기 전에, 어, 동영상이 되겠고요. 우측에 있는 것은, 어, 수술을 하고 나서, 어, 관절의 그 간격을, 어, 본 동영상이 되는데, 수술하기 전보단 간격이 많이 안쪽과 바깥쪽이 맞춰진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수술을 해 놓게 되면은 관절에 이제 간격이 맞춰지고 타이트했던 바깥쪽이 일부 이제 느슨하게 되니까 아무래도 관절의 압력이 덜 갈 거 아닙니까? 그러게 되면 이제 통증도, 어, 좋아지고 증상도 많이 좀 편해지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고요. 이런 경우에 이제 엑스레이 찍게 되면 수술하기 전하고는 많이 다르게 관절의 간격도, 어, 맞춰지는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무릎, 어, 통증의 가장 흔한 원인인 슬개대퇴 과압박증후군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